안녕하세요. 하늘보고입니다. 아, 갈수록 공부거리가 줄어들어서 요즘은 아주 좀 조바심이 많이 됩니다. 어, 난 나이를 뒤져봐도 어, 아직 신화가 좀 덜 자랐다든가, 또 공부거리로서는 괜찮은데 보면은 또 뿌리가 시원찮다든가 찬다든가 뭐 여러 가지 그래가지고 좀 마땅찮은데, 그래서 또 하기 싫은 일부 품목은 또 복습이 되겠고요. 또 억지로 골라낸 것도 한두어 개 있습니다. 가볼까요? 아, 일 번은 노근이에요. 중국 춘란 노근. 음, 뭐 설명이 거의 필요 없고요. 음, 오래된 명품이고요. 어, 이게 이제 잎도 좋고 또 이래서 또 이것만 가지고 전문적으로 노근만 재배하시는 분들도 계셔요. 음, 제가 오래전부터 좀 한 가지 좀 생각하고 있었던 게 있는데, 별것도 아닌데 여태까지 못하고 있었던 게, 뭐 유향종 하나 좀 꽃을 피우면서 좀 난향에 취해보고 싶다 하는 생각을 했는데, 그래서 전에 한번 취게를 한번 샀었는데 그게 어, 직거래 장터에서 샀더니 또 공교롭게 집이 와서 죽더라고요. 그랬고 뭐 뭐가 됐든 뭐 중국 춘란 중에는 웬만한 게 다 유향종이니까 어, 그런 거 하면 되겠는데, 문득 그 생각이 들었어요. 이 노근이 오만 원인데 안, 전화 한 통 없었거든요. 아, 그렇다면 우리 난다이에 이거 하나 걸어놔 보자 하는 그런 생각으로 있는데, 그 선택도 여러분들한테 맡기겠습니다. 일본 노근, 어, 이렇게 입엽성의 그 좋은 것이고, 어, 바로 올해 꽃 달 수 있을 것 같아요. 신화도 뭐 이렇게 왕팅이로 나왔는데, 아, 참 다시 생각이 돼요. 하여간 요번에도 연락 없으면 이건 제가 제 난대에 걸어놓고 계속 키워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일 번 노근 오만 원 도로 가고요. 이 번은 지난번에 사 번으로 소개시켜드렸던 두화변입니다. 두화변. 뿌리도 점검할 겸 이렇게 쏟아봤더니 신화가 정말 대단하네요. 아, 신화를 이렇게 전화, 전에는 요만큼 묻힌 것만 보여드렸잖아요. 어, 이렇게 화장토로 걷고 보니까, 아, 감동이 틀리게, 틀려요. 감동이 확 다르게 오네요. 음, 지난번에 이 두화변 팔만 원 말씀드렸는데, 어, 다시 한번 특징 말씀드리면 배트변이고요, 후육질이고요, 어, 입엽성이고요. 음, 이 두화변 그대로 팔만 원 갑니다. 그리고 수정중투, 이것도 역시 전화 한 통 없었어요. 어, 굳이 뭐 더 설명드려야 되나요? 일단 아니고 지난번에 보여드리지 못한 신화 한번 보여드릴게요. 확대한 거 아닙니다. 신화가 이렇게 달렸어요. 어, 신화 보니까 또 아무리 복습 시간에도 이거 가격을 인하해서는 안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아, 여긴 소멸되지 않은 요 무늬가 아주 좋잖아요. 일엽에, 초상엽에. 음. 이 수정중투도 십오만 원 도로 갑니다. 음, 그리고 이제 요것도 지난번에 그 위탁자분께 말씀드려서 제가 신화 받아서 다시 해보겠다고 해서 했던 그건데, 요거 보시니까 기억나시죠? 지난번에 희한한 색감, 신비로운 색감에서 올려드렸던 그 황산반인데 이렇게 화려하게 나와요. 점점 더 화려해요. 어, 그래서 이제 이것도 십오만 원이라고 하니까 잎 자태도 뭐 이렇게 어필할 게 없었고, 그래서 이것도 비싼가 그런 생각을 해봤는데, 그렇다면은 요 뒤 두 벌브 하나하고 요걸 떼고서 요걸 한 십삼만 원 정도 해볼까 그런 생각도 해봤었어요. 근데 이 난은 아직 꽃을 보지 못한 거기 때문에, 산채 원본 그대로이기 때문에 잘하면 올해 꽃을 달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. 어, 욕심은 나요. 요거 요렇게 벌브하고 요거 한쪽 떼서 제가 키우고 싶은 그런 욕심은 나는데, 일단 이 난을 위해서, 어, 혹시 알아요? 좋은 꽃이 필지. 황산반이니까 또 기대도 되고요. 그래서 이건 분주를 안 하고요. 참고로 이 신화에 아직은 뿌리가 안 내렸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뿌리가 얼핏 보면 부실해 보일 수도 있는데 절대 부실한 뿌리가 아니고요. 어, 이 황산반 십오만 원입니다. 어, 그리고 이거는 제가 아끼던 장단엽입니다. 장단엽인데 나사지 보이시나요? 확대할까요 말까요? 확대 안 할게요. 확대 안 할게요. 신화가 어떤가요? 신화가 좀 예사롭지는 않으실 거예요. 음, 나사지가 살짝 있는데 나사지가 아주 잘 드는 건 아니고요. 근데 장단엽은 맞습니다. 신화 보시면은 더 많이 발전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아, 이렇게 자꾸만 기르고 싶은 난이 줄어드네요. 어, 제 형편이 그래서 그래요. 어, 좀 마음에 드는 거 좀 많이 한 백 분 이상 좀 키우고 싶은데 꼭 마음에 드는 거 백 분 가지기도 정말 쉽지는 않아요. 어, 그리고 이제 돈이 중간중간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수시로 이렇게 상태 괜찮을 때 이렇게 소개시켜 드려야 되니까 아깝지만 요 장단엽도 십오만 원 갑니다. 어, 한동안 공부거리가 좀 공부거리 만들려면 좀 아주 고생 좀 해야 되는데, 어, 뭐 이런 식으로라도 하고 뭐 복습을 또 계속 하더라도 하면서 하여간 어려워도 열심히 더 한번 거의 매일 건너뛰지 않고 할 수 있도록 제가 힘써 보겠습니다. 기대해 주십시오. 오늘도 모두 모두 질란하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